지금 신차가 아닌 것 같아. 그냥 연-, 연식 변경인 것 같은데 느낌이 지금. 아니, 이게 지금 기대를 별로 안 하고 왔는데 지금 심각한데 이거? <laughs> 아니, 일단 이거 원래 무광이 실버만 있었거든요. 무광이 실버만 있었는데 지금 이 화이트 색상도 무광이 생겼어요. 근데 이것도 와, 저게 원래 있던 유광 화이트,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무광 화이트. 원래 이런 색으로도 요즘 wrapping을 많이 하니까 괜찮다. 뭔가 이것도 하얀색 무광도.
난 선루프.
아, 그러니까 지금 선루프가 지금 이게 지금 압권인데, 아니 그 전에 지금 이게 없었다고. 이런 흰색 시트도. 이게 원래 검정색하고 브라운만 있었어요. 근데 지금 흰색 시트가 이렇게 생겼거든요. 하, 이게 멋지다. <laughs> 나도 흰색 하고 싶은데. 이거예요. 이게 중요한 게 이게 지금 이 선루프가 들어간 거란 말이죠. 아니 분명히 제가 차 살 때까지만 해도 선루프 계획 없다면서요. <laughs> 근데 왜 선루프가 들어가냐고. 엄청 중요한 옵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선택할 수 있는 거 없는 거는 다르거든요. 저는 하고 싶거든요, 선루프. 와, 다. 와, 이거 요런 거 소재는 그냥 똑같네 지금하고. 심지어 이 조그만 선루프도 아니야, 파노라마잖아. 야, 진짜 뒤에 있을 때 뒤에 탄 사람이 더 약간 개방감이 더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.
넓어 보여.
어, 그리고 이 머리 공간 같은 경우도 사실 머리가 되는 공간은 여기서 똑같을 것 같기는 한데 그냥 뭔가 느낌적으로 더 헤드룸 공간이 넓어진 느낌이야. 그리고 여기 보면 앞에도 약간 이렇게 뭐 windshield 같은 느낌? 약간 뭐 이물질이나 좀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이런 protector도 있고, 야, 진짜 느낌이 다르다. 그리고 이게 화이트로 돼 있으니까 차가 좀, 어, 다 고급스러운데?
달라 보인다, 참.
<laughs> 내 차보다 한 천만 원은 비싸 보이는데? <laughs> 네, 키는 그대로예요. 키는 그대로고. 아니, 질감은 사실 비슷해요. 기존에 뭐 브라운이나 블랙이나 이런 가죽의 질감이랄지 이런 시트의 모양이랄지 이런 거는 다 동일한데,
왠지 하얀색이니까
색깔이 너무 크다. <laughs>
통풍 시트가 왠지 더 시원할 것 같은 느낌이야.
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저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갔다. 그게 제일 큰 변화고, 이제 시트 색상도 블랙, 브라운, 저렇게 화이트 시트까지 세 가지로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. 휠이나 이런 것들은 기존하고 다 동일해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알핀 모델인 것 같은데 이렇게 블루 스티치가 들어가는 것도 다 동일합니다.
어, 예쁘다.
엠블럼도 제가 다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. 제가 차 출고하자마자 이거 블랙으로 바꿨잖아요. 근데 블랙으로 나오네. 이게 원래는 실버 색상 약간 크롬 느낌으로 나와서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블랙으로 바꿨었는데 이제 순정으로 블랙으로 나오네. 그 르노가 이제 그 좋게 생각하면 저는 기분이 안 좋아요 지금. <laughs> 근데 좋게 생각하면은 이제 고객의 소리를 귀 기울이는 것 같다. 앞쪽은 똑같아요. 네. 바뀐 게 하나도 없고 요 똑같이 요 블루 요런 패턴 들어가는 것도 다 똑같고 라이트도 똑같고 요런 앞에 범퍼 립이나 요런 형상도 다 동일합니다. 아, 앞에서 보니까 더 멋지잖아 저게. 네.
구월 십 일에 딱 하잖아요.
네. 네.
그때부터 이제 계약하면은 바로 구매하실 수 예, 예.
아, 바로 출고가 가능한 거예요? 아, 가격이, 가격이 많이 올랐으면 좋겠어요.
급하지 않는 이상. 아, 왜요?
제가 이거 오너거든요.
아, 이거요?
<laughs> 네, 제가 지금 누아르요?
저, 저도 누아르 있습니다.
<laughs> 요 에스카파드 버전은 요런 데 cladding, 그러니까 앞뒤 동서남북으로 요렇게 cladding 같은 게 이제 들어갔다. 사실 요 스티커가 좀 고급스러워 보이진 않아요. 이게 금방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네. 요거는 뭔가 그 알핀에 있는 그 배지 있잖아요. 뭔가 그런 식으로 좀 더 멋지게 달아놨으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어요.
그거 말고 성능의 차이 같은 거는
음. 성능의 차이는 없는 거고, 여기 차이점, 그 다음에 요런 데 이제 휠 cladding이 원래는 저런 식으로 보면은 하이 글로시 약간 기스 잘 나는 재질인데 좀 더 투박하게 이렇게 한 오프로드 느낌 감성으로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거고, 오프로드 감성으로 나온 건데 또 여기에 이십 인치 멋진 휠이 달려있는 것도 살짝 좀 부조화스럽지 않나? 이게 오프로드면은 살짝 좀 더 인치수를 낮추고 울그락불그락 그런 세 보이는 이런 테토 같은 타이어를 좀 달아놨으면 <laughs> 어땠을까? 아마 이거 바꾸면 더 오프로드 느낌 나고 멋있을 것 같은데. 루프 박스도 생각보다 크네. 그리고 저기 보면은 약간 손전등 같은 게 있는데?
<laughs> 여기 들어가서 잘 수 있겠네.
어. 그러니까 등이 있는 거야. 엘이디 등 같은 게 있는 것 같아.
등이 있어?
여- 이쪽에도 지금 있고 양쪽에 저거를 누르면 그냥 저 동그란 게 빛이 나오는 것 같네. 그럼 밤에 뭐 꺼내고 이럴 때 좋고, 유사시에 집에서 쫓겨나면은 저기서 자도 되니까. <laughs> 아, 여기 뒤에도 보면은 좀 더 이렇게 여기 디퓨저 느낌 나게 좀 더 세 보이는 느낌으로 이렇게 바꿔놨네요. 소재나 색상은 아까 저기 휠 cladding이랑 똑같은 느낌이고, 네, 플라스틱이에요. 어? 냉장고. 오, 실, 실제로 좀 시원해요.
전기 없는지 보자.
근데 요게 요 냉장고 옵션은 사실 기존 콜레오스 오너분들도 설치는 할 수 있다고 해요. 이게 새롭게 나온 옵션이라고 하는데, 어, 냉장고도 좋네요. 어, 여기 이렇게 온도도 설정할 수 있고, 그리고 지금 이 에스카파드 모델에서 또 요 차이점이 여기 보면은 이 고무 느낌, 오프로드 느낌의 고무 발판인데 무슨 패턴이 있어서 보니까 여기 이제 르노 그 로장주 마크를 이렇게 해놨네. 뭐 나름 깨알 디테일? 원래 이렇게 고무 매트 사실 좀 저는 불호하거든요. 요런 고무 매트 사실 별로. 근데 요거는 좀 괜찮네 나름.
왜 그거 너무 좋은데?
왜?
그러면은 거기에 우리가 오프로드를 가지 않더라도 그 잔 흙이나 돌멩이나 이런 게 우리 매트에 엄청 많이 떨어지는데 그냥 이렇게 쏭 들어가지고 통통 털 수 있잖아.
어. 어. 아, 그치. 응. 그치. 통통 털고 그냥 바로 물, 물 세척도 용이할 것 같고.
떨어지는 거 없이.
음.
그거 좋은데? 아주 위생적이고?
이거, 이거는 근데 살 수 있을 것 같아. 그냥 사면 하나 사줘. 오, 노래방이 되고 있어 여기서.
어. 널 두고 떠나서.
아, 아, 아. 오, 여기서 이런 걸 다 조절할 수 있네.
네. 어.
바보야 왜 울어. 이게 근데 밖에서도 들리는 거야? 그곳에서 어쩌면 널 잊을지도 몰라. 웃어.
엄청 들리는 것 같진 않아.
근데 들리긴 들려?
근데 내 목소리로 부르면 들릴 것 같아.
함께 만든 사랑 꼭 여기까지야. 아, 너무 좋다. 이거 부럽다.
어, 예쁘다, 마이크도.
여기 불도 들어와. 노래 종료.
오.
와, 여기 최신 노래도 다 있네. 진짜 좋다 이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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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간점도 돼, 간점.
근데 이게 핸드폰이나 패드로 이 조이스틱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.
네.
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게임에 맞는 조이스틱이 그때그때 새롭게 나오고요.
아, 네.
네,
이거 한번 해보시면 이 튜브를 이제 공 사이에 넣어야 점수가 나오는 게임인데요.
네, 맞습니다. 이거 계속 누르시면 이렇게 쭉 올라가요.
네, 떠 있는 상태에서도
아,
오, 오,
누르셔서.
아.
잘하시는데요.
오.
이런 간단한 조작이 있는 게임부터 뭐 레이싱, 그리고 애들이 좋아하는 뭐 테트리스 그런 네, 여러 가지의 게임이 있어서.
아. 게임도 그럼 더 추가될 예정인가요?
네, 맞습니다.
이쪽에서도 보면 게임 같은 게 이제 추가됐고 여기도 노래방 기능이 추가가 됐는데 사실 지금 콜레오스가 오티에이 업데이트로 계속 업데이트를 할 수 있잖아요.
예, 예, 예,
그러면 기존 차량에도 이런 게 들어갈 계획이 있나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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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그래요?
업데이트로 해서, 예.
저 마이크가 예뻐.
네.
아,
저거는 얼, 얼만지 이런 건 안 나와 있는 거죠, 딱히.
소리 너무 예뻐요.
예, 예. 그러니까 저게 뭐, 조리?
아, 콜레오스를 기존에 타시고 계시던 분들은 알 거예요. 그러니까 오티에이 업데이트로, 그러니까 무선으로 계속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왔어요. 여태까지 콜레오스도 제가 알기로는 한 두세 차례 이상 지금 업데이트를 진행해 왔는데, 아마도 저런 게임 기능이나 노래방 기능이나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은 충분히 오티에이 업데이트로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가격이 얼마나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은 선택지가 더 많아졌습니다. 부럽습니다.